18, 19 중요한 걱정 I make it control. 뭐에 대한 걱정 책을 펼쳐 아님 덮어 1년 뒤에 보게 될 미래에 대한 걱정. Yo, 이젠 벌써 늦었어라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 EBS 분석 노트 수능 특강 유사 변형의 지구제 그거 풀면 되지. 왜 넌 아직도 못 믿어? 지나간 시간들을 다시 되짚어 반이 성적 수 이상까지 포함해서 더 많은 걸 얻게 될 건데 whatever. 저기 쟤네들은 절대 모를걸. 성적 오르고 내가 이거 풀게 됐다면 넌 서울대 갔을걸. 수능이란 부담감이 넌 절대 두려워하지 마. 내가 갈게. Yeah. 수능 특강 유사 변형 유사 변형 수능 특강 유사 변형 분석 노트 여기에다 갖고 왔지. 분석 노트 EBS 유사 변형 교재 더 많은 거 풀어버릴 건 알기 때문에 랩을 할 수 있는 거고 너이기 때문에 이걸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멀리서 지켜볼게. 너가 이거 풀었다면 Just do it now. 그냥 하면 되지 넌. 아! <laughs> 에이, just do it now. 그냥 하면 되지 넌. 에이, yeah. Just do it now. 너도 하면 되지 넌. 에이, yeah. Just do it now. 그냥 하면 되지 넌. Yeah, yeah. Just do it now. 너도 하면 되지 넌.